자, 보여줘. 보여줘. <laughs> 저희가 이걸 선물 받았어요, 오늘. 그죠?
네.
그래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 너무너무 설렙니다.
비티에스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비티에스 누구 좋아하세요?
진하고 지민하고 젠틀몬스터인가?
네. 네. 아. <laughs>
<laughs> 그 이름 뭐지? 아, 그거 랩몬스터.
랩몬스터. 알엠, 알엠으로 바꿨거든요.
아, 알엠. 알엠 좋아합니다.
네.
<laughs> 세용 씨는요?
전 지민이랑 저- 정국 좋아합니다.
응. 아, 진짜?
네.
우와.
응.
이거에 바로 스무스 버터.
라이.
<laughs> 이게 여러분 진짜 구하기 힘든 거래요. 지금 막 그 중고나라에서도 엄청 비싸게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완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운 과자다.
우유 먹고 싶어요. 우유를 따다 주겠니? 이마에 뭐가 이렇게 났다? 맛있죠? 우유 먹어봐. 음, 우유가 너무 맛있다.
내가 정확히 설명할 수 있어. 이거 맛.
나도. 내가 말해볼게.
먼저 말해, 먼저 말해.
버퍼링, 버퍼링 고급 버전이야.
그렇게 말하면 모르지.
왜 버퍼링 고급 버전이야?
아니야, 정확하게 콩콩 그 팬더 쿠키잖아.
응. 어.
그거가 그거 완전 먹으면 사르르 녹잖아.
어.
이건 조금 식감 있는 맛은 비슷한.
부스러기 좀 느껴지는.
약간 부스러기 좀 더 느껴지는, 그치?
응, 응. 맞아.
근데 맛이 맛은 맛만 비교하면 되게 비슷해.
맞아. 아, 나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내 취향은 이게 더 가까워. 제가 요즘 빠져있는 과자예요, 여러분. 맨날 먹어. 하루에 한 네, 다섯 개 먹나 봐.
입.
수술했다고?
어.
입은 수술 어떻게 해?
턱 했지, 턱.
안 했다고.
코만 했나? 얼굴 크기.
안 했다고.
눈썹 아니고 이빨.
했지. 오늘 재원이 생일 파티 하는 날. 제가 미리 이렇게 풍선을 다 준비했어요.
이거는 어 이거 엄청 단단하다.
재원이.
여러분들 좋아.
재원아, 기분이 어때? 좋아?
여러분들 이것 좀 보세요.
제트건 어때? 피카츄 어때? 마음에 들어?
내 친구 피카츄.
제트 마음에 들어요?
너 마음에 들어.
너도 마음에 들어? <laughs> 야, 너무 위험하지 않아? <laughs>
이거 아빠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그치, 아빠 귀엽지?
아빠 이런.
아니, 옷이 이게 뭐냐고, 진짜.
아, 천유가 맛있겠다.
이거 벗어, 엄마 들고 다닐게.
싫어. 더우면 말할게.
어.
맞춰봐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
피카츄 안녕해. 빨리 혼자 있잖아.
피카츄 안녕.
<laughs> 무게 때문에.
만져봐야 이유가 있을까? 아, 무게?
어, 아, 험난한 하루다.
네.
<laughs>
말이야. 옛날에는 방귀를 끼고 그랬어.
라떼가 아니라
아, 뭐라고?
나 때는 말이야.
난 라떼라고 하지 않았고 나떼라고 했어.
옛날엔 방귀를 끼고. 엄마 닮았다, 쟤.
나떼.
뭐?
어, 저거 엄마 닮았다.
아, 장난해?
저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안녕.
<laughs>
엄마 해골동굴이 알지?
어.
나 이거 무서워서 진짜 소리 질렀어.
이제 여기서 해골이 나타나서 한 명씩 잡아가.
나 이거 보고 진짜 소리 질렀어.
해골 잡아가나고?
어, 한 명씩 여기 안에 들어가면 잡아가.
안녕, 우리 오랜만에
잡아가?
어.
하나는 줄
네?
한 명씩, 한 명씩. 그게 제트가 될지도 몰라.
야, 이제부터 무서울 거야.
잘. 맞아. 소리 들리지?
아.
<laughs>
이제 지금 엄청나게 당황했어.
지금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왜 지금 이걸 타고 있지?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게 뭐지?
엄청 무서워하고 있어. 요, 해골이다.
<laughs> 와, 진짜 무서워.
어, 저기 사람 있어!
안녕하세요.
우리 위에.
나 지금 방금 엄청 당황했어.
야, 맞아, 얘.
<laughs> 이제 타기 전에 엄청 당황했어.
아이, 나 이제 이런 거 절대 안 탈 거야.
왜? 아, 한교민촌에서 여기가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헛소리나 제일 좋아하는 거다, 페페로니.
제트야, 오른쪽에 앉아보세요.
페페로니 맛있겠다.
제트야, 오른쪽에 앉아봐.
페페로니 맛있겠다.
이 빵이 썩었어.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재원이. 소원, 소원. 소원 빌고.
소원? 난 소원이 없어.
생일 축하해.
너 말고. 아, 이제 비우다 돌려.
근데 이거 양손이네.
생일 축하해.
지.
이재원 씨 생일 선물을 포켓몬빵을 받은 건가요?
네.
대박, 몇 개예요 이게 다?
이거 다 줄 거예요.
열 개요.
와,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 방귀 냄새예요.
좋아요.
아, 제트야.
야, 야, 이거
다 부서진다고.
얘네가 이렇게 진화형이야?
이거 두 개 나 내가 모은 거야.
어. 세상의 꽃?
재원이 깠다.
깨비차.
아, 또 비참 또, 어, 있어.
깨비참 있어 우리? 아하, 아쉽다.
뭐.
뭐야?
왜?
구구도 있었네?
구구 피종 깨비참 이렇게야?
아, 피전트 있거든. 이렇게 딱 세 개거든.
그러면 쟤랑 얘랑은 달라? 깨비참인가 얘랑은 다른 애야?
어, 다른 얘는 깨비들이죠. 진화는.
아,
진화 형태. 어, 너.
혼자 빵 먹고 있어 이제트 벌써.
어? 파란색 나왔네?
응. 나이츠 이모가 준대.
먹을 줄 아는 건 이제트 역시. 오늘은 재원이 생일 여행을 갑니다.
네.
냐냐냐냐.
안녕하세요.
깊지? 아, 잘 노네. <laughs> 이재원 점프.
이제 대답 있어?
아니, 넌 점프해도 될 것 같아. 키가 되니까. 아, 제트 봐. 잘 놀아. 아, 이제트 진짜 웃겨, 이제트. 아! 아!
근데 이거 이대로 주는 거잖아. <laughs> 넌 어때? 너는 빨리 돌아오라고. 나 움직이만 해봐.
응?
제트는 저랑 오징어를 같이 먹어주는 유일한 친구예요. 재원이도 먹어주긴 하는데 재원이는 너무 딱딱하다 그러고 제트는 안 딱딱하대요.
당나라 태종의 침입을 막아냈지만 권력 세습과 독재 정치로 고구려를 망하게 한 장본인이다. 연계.
연계?
소문 퍼뜨려.
어? 연개소문.
맞아. 기역 치읓 치읓. 태종무여왕.
김창청. 김최초. 김창춘.
땡.
김춘추.
김청춘.
김춘추?
어.
다시 한번.
김춘추.
땡. 맞았어. 어떻게 알았어?
맞네.
그냥 찍었어?
아니? 알았지. 역사에 대해서 엄마. 제트야. 제트야. 안녕. 영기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기 찍었어요.
<laughs> 저희 고깃집에 왔어요. 여기도 손을 가리면 손이 안 보이지? 아니, 김치찌개. 저희는 육회도 시켰어요. 야, 이제트 그만 그만.
안녕하세요. 이대수입니다.
여기 여기 먹어. 빨리 와, 와, 와. 나와 나와. 마스크 벗어.
음, 안 먹어.
마스크 벗어.
아니, 아니야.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얼른.
아, 싫어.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아, 싫어.
딱 한 개만.
아, 싫어.
딱 한 개만.
싫어.
한 개만.
싫어.
딱 한 개만.
싫어.
딱 한 개.
싫어.
음.
맛있어?
음. 생일 기념으로. 어? 어때? 네가 딱 좋아할 맛이야.
아, 형아, 이거, 이거 낙지맛 나는데?
어, 맞아.
너 먹어봤어?
참기름.
나는, 난 낙지 싫어하잖아. 너 먹어봤어? 그건 어떻게 낙지 맛이 나? 일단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 조금, 조그만 거라도 괜찮으니까 먹어봐. 돼지가 아니야. 이건 플락돼, 돼지야, 플락돼지. 아니다. 이제부터는 집 출근할 거야.
야, 고기가 넘쳐.
아, 하가하.
여보.
너, 학교포
내가 이렇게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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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봐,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용기를 내봐.
이거 오늘 무료야?
얘들아, 탬버린 갖다 놔.
이거 무료야?
아니야, 돈 냈어, 이만 원. 사랑하는 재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손!
감사합니다. 됐어?
야, 이... <laughs> 축하해, 재원아! 생일 축하해!
전화 이거.
저희는 카페에 왔어요.
카페 알았어요. 레모네이드.
어, 이거 내 거야.
일로 와, 여기 앉아.
오, 대박. 안 붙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대체 뭐해? 별, 별 하고 있어? 걔 뭐야, 걔가?
천 원이야.
천 원이라고?
열,
도, 고슴도치 아니고? 천 원이가 아니고 고슴도치 아니야?
이거 봐.
이렇게 하면 돼?
어, 살살.
어.
아,
둘, 셋.
하늘로. <laughs>
이제
너무 작았어. 좀 더 크게 해봐. 친구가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집에서 닭은 안 키우고 닭은 할머니네서 키워요. 근데 또 네 마리를.
그거 이렇게.
제트는 왜 거기 있어? 불 꺼보세요. 이제 축하 노래 부르게. 아, 여기 거실도.
대박.
그나저나 이마에 여드름이 하나 났고, 이마가 제가 피부가 뒤집어졌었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아직 이렇게 있어서 어떻게 이게 회복될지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전 다시 예배드리러 갑니다.
예식장을 잘 몰라서 그런데 거기서 진행하는 거죠? 일로 오는 거 아니죠? 아, 거기서? 아, 저희 자, 신랑 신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경건하게 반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와, 대단해.
피카츄 엄마 피카츄. 맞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안녕하세요, 영심이. 오늘은 어, 아는 포토그래퍼 오빠를 만나기 위해서 아침부터 강남에 와 있습니다. 엄청난 맛집이라는 남부를 예약을 했어요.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Hi. <laughs>
Hi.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영, 영심이들에게 한마디.
아, 여기 밥이 더 있어? 아, 영심이들에게? 어, 저도 남자 영심, 영태?
<laughs> 영, 아니, 남자 영심이.
영태라고 해야 돼? 남자 영심이에요. 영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고기가 진짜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요. 어, 너는 엄마랑 먹어서 더 맛있지 않아?
음, 맛이 이상한데?
뭐?
맛이 이상한데?
그거 먹지 마.
나 썩은 느낌인데?
뭐 썩은 느낌이야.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맛없으니까 빨리 먹어야지. 그러니까 낫잖아.
맛없어서 빨리 먹는 거라고?
응.
엄마는 제트랑 먹어서 훨씬 훨씬 맛있어. 기분 좋지 너?
아니, 아, 웃겨.
<laughs> 뭐가 웃겨? 이건 진짜 비밀인데. 이건 진짜 비밀인데 아빠랑 먹을 때보다 너랑 먹은 게 더 맛있어.
응. 아빠 다 말해야지.
비밀이라고 했잖아. 유튜브.
유튜브야?
예.
이겼어.
이거 포, 포도가 약간 길쭉한 거야.
올리브인가? 어, 다네? <laughs> 나 너무 선입견 가졌네?
<laughs> 이상한, 이상한 맛일 거라고.
<laughs> 평소에 엘피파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엘피의 어떤 매력이 좀 좋으신가요?
네. 네. 어, 사실 엘피의 매력은 잘 모르겠고 노래가 좋아서 옵니다. 네, 이런 옛날 노래를 많이 틀어주시잖아요.
어, 아, 저는, 저는 요즘에 즐겨 듣는 노래 하나 있어요.
그래요? 뭐죠? 응.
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를 많이 들어요.
그럼 이따 한번 틀어.
어!
모히또입니다.
모히또.
뭐, 주, 뭐 주문하셨죠?
저는 핸드릭스 주문했고요.
네, 짠하죠.
짜, 아예 그만 말할게요.
어디서 신청곡을 얘기해. 저거 찍어서 나 좀 줘라.
또 생각났어.
그대의 신청곡이 기대가 됩니다.
진짜 미쳐. 나 울지도 몰라.
알았어.
다른 사람 눈물 모아서
<laughs> 절정.
그저 사랑하겠다.
아. 그대여. 절정. <laughs> 처음 먹어보는 슈바인 학센. 맛있네요, 영심. 이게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 음.
음, 주말이에요. 집에 저 혼자 있어요. 너무 행복하게도. 완전 힐링입니다. <laughs> 나중에 영심이들도 애기 나면 혼자가 얼마나 행복한 건지 깨달으실 거예요. 깨달으실 거예요.
아니야, 둘이 더 해야지.
깨달으실 거예요.